TV루크의 루크입니다. 오늘은 쿠키런의 신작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의 쿠키들 능력 1탄을 해볼 건데요. 먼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랜드 5까지 가 있어요. 정막기 이렇게 선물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구한테. 많은 사람이 제 친구가 돼 있는데요. 일단은 명량한 쿠키양이랑 누구지? 아, 딸기맛 쿠키 능력을 보여주겠습니다. 이건 이따가 나오는 거라 이렇게 사탕 코인이 생깁니다. 이따가 보면 알아요. 멈출 수가 없어요. 안 됐네. 여기 뒤에 이 사탕 젤리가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얘는 이제 됐고요. 죽어라. 죽어라. 와, 동전만은 이어달리기. 얘는 이렇게 딸기 코인이 생겨요. 점수 추가를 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보였죠? 딸기 그거. 이걸 넘어갈게요. 귀여워요. 보너스 타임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딸기 젤리. 점수를 추가해요. 기본 젤리에. 이 옆에 있는 펫은 누구였지? 일단 있거든요. 걔는 생명 물량을 주는 거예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름은. 일단 이건 그만해요. 아, 이 포켓 딸기. 이게 보이죠, 여기.
큰 텔레비전으로 하면 좋을 텐데 나중에는 포도맛이랑 좀비 맛을 보여드릴게요. 펫은 럭키 다이스로 하고요. 앞으로 다른 쿠키들도 많이 할 거예요. 한 영혼 토크랑 함께 다크초코 쿠키랑 같이 하게 될 거고요. 현재 랜드는 이게 공포의 호박 랜드. 가려면 엄청 필요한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한 랜드 7 정도까지 가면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나중에 뵙고요. 굿바이.